지난해 한국 무기를 대거 사들인 폴란드에서 국제 방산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국내 방산기업들은 이번에도 우리 돈 삼십조 원에 달하는 수주를 따내겠다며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데요. 특히 잠수함이 K-방산 차세대 수출 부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산업부 배창학 기자 나와 있습니다. 배 기자, 먼저 이번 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.
네. 예, 엠에스피오는 유럽에서 프랑스, 영국에 이어 세 번째로 규모가 큰 폴란드 주최 국제 방산 전시회인데요. 올해로 삼십일 회째를 맞은 방산 전시회는 삼십오 개국 칠백여 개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전시회가 주목을 받는 건 K방산의 큰손 폴란드에서 열렸기 때문인데 폴란드가 지난해 우리나라로, 어, 사들인 무기 금액은 약 십칠조 원으로 전체의 이제 칠십칠 퍼센트 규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규모가 크다 보니까 한화, 카이, 현대로템, 엘아이지넥스원, 풍산 등, 어, 우리 방산기업 삼십여 곳이 현재 총 출동을 해서 수주를 따내기 위해 막판까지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
네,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? 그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도 한국관을 깜짝 방문했다면서요?
네, 우리나라는 이번 전시회에 주도국 자격으로 참가를 했는데요. 이 전시회 주최국은 폴란드고 주도국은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선정이 돼서 별도의 전시관인 한국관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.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한국관을 깜짝 방문해서 이 각 부스를 둘러보고 또 전시품을 살펴봤는데 어, 가장 관심 있게 들여다본 건 바로 한화오션의 삼천 톤급 잠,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이었습니다.
네.
폴란드가 삼천 톤급 잠수함 세네 척을 새롭게 도입하는 삼조 원 규모의 오르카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, 어, 잠수함에 큰 관심을 가진 것 같습니다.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이 직접 두다 대통령에게 잠수함의 기술력을 강조하며 세일즈에 나섰는데요. 이 잠수함은 특히 공기 없이 전기를 발생시켜 추진하는 장치와 또 리튬 이온 배터리를 적용해 오래 잠수할 수 있고 또 잠수함 탄도미사일이죠. 이 에스엘비엠을 쏠 수 있는 수직 발사대, 즉 브이엘에스도 탑재를 해서 동급 대비 가장 우수한 기종으로 꼽힙니다.
네, 그럼 이런 한국산 잠수함을 수출할 가능성은 얼마나 됩니까? 이 사-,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요.
예, 지금 예비 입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참여를 했고 또 독일, 프랑스 등 전 세계 기업 열한 곳이 뛰어들었습니다. 조만간 공식 입찰 공고가 나갈 예정인데 연내에는 결론이 날 것 같다는 게 이제 업계 관계자들의 이야기입니다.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지난달 삼십일 일 폴란드에서 진행된 이종섭 장관과의 회담에서 한국산 잠수함 도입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말했는데요. 입찰이 진행 중에서 이제 이런 발언이 나온 것이 상당히 이례적이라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수주 가능성이 상당하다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현장에서는 카이의 전투기도 좀 관심을 많이 모았었죠.
예, 맞습니다. 어, 폴란드는 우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마흔여덟 대를 구매한 바 있는데요. 당시 이제 규모가 사조 원대였습니다.
두다 대통령이 이번 카이부스를 찾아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여 눈길을 끌었는데 이 케이에프 이십일, 지난해 폴란드에 납품한 에프에이 오십과의 호환성이 높은 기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어, 폴란드는 지금 이제 오래된 전투기를 교체하려고 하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이 선정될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.
이 방산 전시회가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 아직까지 그 대규모 수주 소식은 들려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어떻습니까?
예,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이 업계에서는 올해 삼십조 원 정도 이 차 계약을 예상하고 있는데요. 어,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어, 풍산이 어, 폴란드 국영 방산기업 피지제트와 여러 국영, 즉 다국영 탄약 공급에 대한 업무 협약 체결 소식만 전해졌습니다. 어, 사실 전시회는 신제품을 공개하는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실제 계약보다는 계약을 위한 협의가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요. 따라서 기다리던 수주 소식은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업계에서는 또 수출 금융 문제를 제기하는데 무기 수출 과정에서는 대규모 금융 지원이 필요하거든요. 어, 현재 우리 정부의 대출 보증 한도가 부족해서 대규모 수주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
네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산업부 배창학 기자였습니다.